안녕하세요. 하우존 조명 조영재 대리입니다. 콤비B 거실등 에이에스 영상 지금 시작합니다. 고장난 제품 기판의 케이스를 먼저 떼주시고요. 그 다음에 단자에 끼워져 있는 연결판에서 내려온 선을 단자를 눌러 빼주세요. 다음으로 연결판 볼트에 끼워진 나비너트를 먼저 풀어주시고 기판을 바닥에 내려주시면 됩니다. 기판을 내린 다음에 새로운 기판을 연결판 볼트 구멍에 맞춰 넣어주세요. 기판이 잘 맞춰졌으면 다시 나비너트를 돌려서 고정시켜 주세요. 고정이 잘 되었으면 연결판에서 내려온 선을 단자에 넣어주시기만 하면 됩니다. 이제 완료되었으면 점등 테스트를 해보고 불이 들어오면 케이스를 부착시키면 끝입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